안녕하십니까. 삼성선물 리서치팀에서 원자재를 맡고 있는 김광래입니다. 지난주에 유가를 비롯해서 천연가스 가격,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 전반이 하방 압력에 좀 더 노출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유가 같은 경우는 수주 동안 계절적인 요인을 벗어난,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기본적으로 원유 관련된 수요가 증가하고 상대적으로 공급이 제한이 되면서 이제 재고가 감소하는 시즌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원유 재고가 꾸준하게 한 4주 연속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점, 그리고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기대가 좀 한풀 꺾인 부분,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계속해서 지금 시장에서 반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이슈가 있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시장에는 좀 하방 압력이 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 미국 바이든 정부의 그 알래스카 관련된 신규 유정 승인 여부에 대해서도 지금 시장이 좀 초점이 맞춰지는 등 최근 들어서는 이제 하방 압력에 조금 유가가 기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실 제가 월간 전망에서 썼던 내용을 좀 이제 간략하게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12월 5일 날 러시아에 대한, 그러니까 러시아 원유에 대한 제재가 있었죠. 그래서 제목은 제재 이후에도 멀쩡한 러시아 라는 주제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러시아산 우랄유에 대한 가격 상한제가 12월 5일자로 이제 도입이 됐죠. 근데 사실 러시아가 분명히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사실 서방국들이 이렇게 막 단언한 대로 러시아에 대한 그런 큰 충격, 그러니까 공급 측면에서의 큰 충격은 사실상 없어 왔고요. 아직까지 보여지는 바로는. 그리고 사실 러시아 원유 생산량 같은 경우도 서방국들의 지금 여태까지 EU가 제재한 게 지금 9차 제재까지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원유 생산량은 오히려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거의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혀 타격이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사실 지금 브렌트유 가격도 보면은 애초에 그 제재를 시작할 당시에도 가격 상한제의 상단이었던 그 $60를 이미 하회하기 시작했었기 때문에 사실 그 제재에 대한 그런 실효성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시장도 좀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하나 보실 텐데요. 이제 위쪽 파란색 차트가 러시아가 그러니까 지난 9월부터 11월까지 이제 총 이제 석유 제품, 그러니까 원유를 포함한 석유 제품의 수출 총 금액 대비 이제 12월 5일자 이후에 그 러시아의 총 수입을 나타낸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줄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9월부터 11월까지 평균 가격 대비로는, 평균 수입 대비로는 확실히 줄긴 줄었는데 그 줄은 원인이 뭐냐? 그러니까 이게 물론 러시아의 제재에 대한 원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상한제 도입, 그리고 유럽의 수입 감소 요인도 분명히 러시아의 총 수출에 영향을 미치긴 했습니다. 다만 차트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지만 유럽의 수입 감소량에 따른 러시아의 총 그러니까 수출 금액 감소량은 사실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고요. 오히려 그것보다는 유가 하락에 따른 수입 감소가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해 보셔야 될 점이 여기 보면은 increase in oil product volume에 대한 부분은 있지만, 그러니까 rest of the world에 대한 volume increase 부분은 있는데 그 crude oil volume increase 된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아시아로 향하는 원유 수입 그 물량 증가분이 지금 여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CREA에서 발표하는 추정치에는 약간의 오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러시아의 총 수입은 이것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물론 이제 가격 상한제 자체로 인한 우랄유 가격 하락 부분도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2월 들어서 WTI, 뭐 브렌트유, 두바이유, 그러니까 다른 벤치마크들도 동반 가격 하락이 발생을 했고, 그리고 여타 원자재 품목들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가격 하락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가격 상한제 도입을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유가가 빠졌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가격 상한제로 인한 유가 하락 압력은 다소 제한적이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2월 5일 날 이제 제재가 부과가 된 이후에, 그러니까 가격 상한제가 도입이 되고, 그리고 유럽의 해상 원유 수입을 이제 끄는 이후에, 그럼 과연 러시아의 수출은 어떻게 변화가 있었느냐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그 왼쪽 차트를 보시면 러시아의 1월 수출은 오히려 수출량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5월 이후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물론 12월 5일 그 달이 그 일이 포함된 주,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약간 이제 평년 대비로는 수출이 감소를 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빠르게 회복을 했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러시아산 원유를 비롯해서 전 세계 원유 선박 관련해서는 유럽이 좀 압도적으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재 이전에는 거의 50% 정도를 차지했던 유럽의 유조선 비중이 급격하게 감소를 한 반면에 오히려 그 물량을 빠르게 러시아가 좀 채우면서 이제 공급 차질에 대한 이슈를 빠르게 좀 감소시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쨌든 그 수출 물량을 놓고 보면은 해상 유정에, 아니, 그러니까 해상 수출 물량을 놓고 보면 사실 한 300만 배럴 정도 인데요. 하루 평균. 근데 거의 변화가 없다라고 지금 현재까지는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유럽, 그러니까 왼쪽 차트를 보시면 이제 유럽의 러시아산 해상 루트로 들어오는 이제 그 원유 규모인데요. 이제 100만 bpd 정도에 달하던 원유 수입량이 급격하게 줄어서 제재 이후에는 지금 0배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러시아산 원유 수출은 기존과 같이 300만 bpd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왜 그런가를 놓고 봤더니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아로 향하는 물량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면서 유럽향으로 인한 감소분인 100만 배럴을 아시아에서 그대로 흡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 아시아 물량 대부분은 인도랑 중국 물량입니다. 중국은 애초에 러시아 최대 원유 수입국이었는데 어쨌든 작년에는 재작년 대비해서 수입 물량이 20% 정도가 증가했고요. 그리고 인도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는 꾸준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원래 기존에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태가 있기 이전만 하더라도 인도는 러시아로부터 하루에 3만 배럴 정도만 수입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100만 배럴을 넘어서서 지금은 뭐 110만 배럴까지도 지금 이 수입량을 늘렸다라는 보도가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어쨌든 유럽에서 감소했던 물량을 러시아는 그대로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아시아한테 돌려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유럽이 2월 5일자를 기준으로 이제 러시아산 디젤의 100불을 그리고 중유의 45불 가격 상한을 제시를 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부과가 될 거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일단 합의 자체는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가격을 넘어설 경우에는 미국이나 유럽의 보험과 그리고 해운 서비스 이용이 불가능하겠죠. 근데 사실 이 부분도 실제로 얼마나 효용성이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어쨌든 선진국들의 수출 물량 비중이 높거든요. 석유 제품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그 중국이나 인도 수입 비중이 전체 비중에서 5%밖에 되지가 않은 부분도 있고요. 물론 이제 원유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 러시아가 자국 내에서 일부는, 그러니까 원유 수출하던 물량 일부는 오히려 그거를 자국 내에서 가공을 해서 수출하는 형태로도 많이 좀 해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러시아에게 더 타격을 줄 수가 있다라는 이제 그런 기대도 좀 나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러시아 석유 제품에 대해서도 가격 상한제가 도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러시아가 기존의 자국 내에서 이제 가공하던 물량 일부를 오히려 다시 지금 현재 하락 압력에 노출되어 있는 원유 수출 쪽으로 돌릴 여지가 어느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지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아직까지 계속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방문을 하고 있죠. 지금 EU 그 집행위원장을 비롯해서 고위 관계자들이 이제 기차로 방문을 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방문을 할 때는 미리 러시아에도 언지를 주죠. 너네 우리 갈 테니까 포격을 좀 자제해라. 사실 이렇게 기차로 방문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EU의 그런 뭔가 우크라이나와의 관계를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보여주는 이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2월 24일 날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이 1주년을 맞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러시아의 추가 도발 가능성도 어느 정도 존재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는 지금 그 예비 회원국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그 EU에 계속해서 가입을 하길 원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EU의 가입 조건 중에 일부가 부패 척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EU 법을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그 시스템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이제 정치적인 부분, 그리고 재정 관련된 이슈들, 그것과 더불어서 부패 척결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최근에 우크라이나가 어쨌든 대대적으로 부패 스캔들이 발생을 했고 이에 따른 부패 척결을 대대적으로 이뤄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우크라이나 대통령 입장에서도 나름의 지금 계속되는 그런 적극성을 보여줌으로써 EU 측에 계속해서 이제 우크라이나의 가입을 받아들여 달라고 지금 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집행위원과 어쨌든 집행위원장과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이제 정상회담에서 EU 편입과 관련된 논의를 비롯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제 지원, 그리고 러시아 10차 제재 가능성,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서방국들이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의 이제 전차 공급에 대한 합의는 이미 이루어졌고요. 이제 3, 4개월 내에 우크라이나에 보급이 될 것이다라는 건 이제 확신이 된 상황이고, 그것과 더불어서 우크라이나가 추가적으로 장거리 미사일이나 아니면 전투기 지원 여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러시아는 지금 핵무기 사용 가능성에 대해서 꾸준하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최근 언급된 내용을 살펴보면은 미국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제 작년 중순에, 아니, 지난달 중순에 미국 CIA가 극비리에 방문을 해서 우크라이나 영토 20%로 이제 러시아와 딜을 했다. 뭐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러시아한테도 까이고 우크라이나한테도 까였다. 이런 보도도 있었죠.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 여부는 알기 어려우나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어쨌든 그 천연가스 가격도 계속해서 하방 압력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 어쨌든 마지노선으로 여겨졌던 2.5불이 깨졌죠. 제가 예전에 그 천연가스 이슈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때 이제 3불 초반에서 2불 후반대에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5불이 예상보다 진짜 빨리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인은 결국엔 날씨죠. 그러니까 미국의 겨울철 2월달 날씨가 예상보다 빨리 따뜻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고, 그것과 더불어서 유럽의 지금 이상 고온 현상이 계속되면서 어쨌든 예년에는 만약에 3월 후반대가 된다라고 한다면 천연가스 재고 소진이 다 끝나서 한 20% 정도에 불과할 텐데, 물론 지금도 천연가스 가격은 EU 내 천연가스 가격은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만 그 빠지는 속도가 예년만큼 빠르지 않아서 지금 현재는 35%에서 40% 정도가 될 것이다라는 지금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EU 입장에서는 이제 여름철을 맞이하는 측면도 있고, 그리고 겨울철 대비에 앞서서 최대한 이제 가격이 쌀 때 또 이제 다시 재고를 확보해야 하는 그런 니즈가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실물 수요 측면에서의 반등, 그리고 이제 저가 매수세 유입이 조만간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가스 가격의 추가적인 하락은 좀 다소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원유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큰 이슈가 없이 계속해서 좀 하방 압력에 노출되어 있는 분위기인데, 이것은 결국 이제 이슈 없이 가격이 빠지거나 올라갈 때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런 수급적인 측면이 시장에서도 이제 가격에 좀 꾸준하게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천연가스 관련해서도 좀 추가적으로 첨언을 드리면, 이제 원자재의 특성상 일단 기본적으로 가격이 올라갈 때는 빠르게 그것에 반응해서 공급을 늘릴 수는 없습니다. 원자재가. 왜냐하면 애초에 거의 full capa로 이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가격이 빠진다고 해서 이제 그러니까 공급 자체를 갑자기 줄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같이 감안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격을 늘리는 것 자체는 사실 더 어려운 측면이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천연가스 가격에 대한 그런 하방 압력이 조금 노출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실물 수요에 대한 그런 기대라든지 저가 매수세 유입이나 아니면 그 BEP, 그러니까 BEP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이제 가격이 빠졌을 때는 조금 멈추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공급을 제한할 여지가, 그러니까 가격이, 아니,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가격이 상승을 할 때는 단기적으로 공급을 늘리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공급을 늘리려면 인프라도 깔아야 되죠. 그리고 익스텐션도 해야 되죠. 아니면 신규 수요를 창출을 해서 이제 실제 생산까지 가는 데는 최소 1년 반에서 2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유효한 것들을 일부 개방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생산량을 늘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가격을 생산이 따라가기에는 가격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공급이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수요가 빠져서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이제 공급자 입장에서 BEP 근처에 도달을 했다? 그러면 굳이 손실을 보면서 생산량을 늘리기보다는 유지 보수를 조금 더 앞당겨서 생산량을 제한하던지, 아니면 가스밸브 일부를 잠그던지, 아니면 압력을 조금 낮추는 형태로 공급을 줄일 여지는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가격 하단에서의 지지력이 가격 하락 시에 원자재 가격에는 좀 더 빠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노인까지. <laughs> 멘트를 항상 준비하시나 보네요. 예. 저희 직원분들도 여쭤보더라고요. 혹시 제 친척분 아니냐고. 네. 예, 제 친척분들 중에는 이걸 보시는 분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쨌든 질문 주셨는데 EIA 원유 재고 증가가 몇 주째 계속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저도 이 부분이 조금은 의문이긴 합니다. 물론 지난달에는 이제 서부 쪽의 캘리포니아 지역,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라이브 방송에도 몇 번 언급드렸죠. 이제 캘리포니아 지역의 대규모 홍수 때문에 미국 내 가장 큰 그 자동차 등록 주인 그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전체 원유 수요의 50% 이상인 가솔린 관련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했다. 그러니까 이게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전략 비축유 방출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지금까지 이게 지속된다. 그러니까 계절적인 요인을 넘어설 정도의 수요 감소가 뭐가 있지를 생각해보면 사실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딱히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수요가 줄었다 라는 부분하고 그러니까 국제적으로도 미국산 석유 제품에 대한 수요가 감소를 해서 미국의 그 석유 제품들에 대한 수출이 감소하긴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내 정유 시설의 시설 가동률도 예년보다는 낮은 수준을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것과 더불어서 어쨌든 미국의 이런 겨울철 가솔린 관련 수요가 생각보다 좀 더딘 부분하고, 그리고 겨울철 등유 관련 수요가 어쨌든 1월 달에 빠르게 기온이 상승하면서 동부 지역에서의 그런 등유 관련 수요가 좀 빠르게 난방유 관련 수요가 감소한 부분이 어느 정도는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겨울이 끝나가는데 히팅오일 가격 하락이 멈추고 다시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겨울철이 끝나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2주 전만 하더라도 영하 20도였죠. 근데 갑자기 영상 온도를 또 기록을 했다가 다시 추워졌습니다. 미국도 이런 경우가 사실 되게 많아요. 의외로. 그러니까 갑자기 더웠다 추웠다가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완전히 이렇게 긴장을 늦추기는 어렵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는 유럽의 이상 고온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어딘가 추우면 어디는 더워집니다. 예. 그거는 불변의 법칙인 것 같고요. 물론 지금 최근 들어서는 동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이상 한파가 좀 발생을 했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유럽의 이상 고온 현상, 그러니까 역대급의 이상 고온 현상과 상쇄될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나중에 뭐 여름철 이상 고온 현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 부분까지는 당연히 제가 알 수 없겠지만, 아직까지 뭔가 좀 완전히 안심하기에는 아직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들의 겨울은 끝나지 않았다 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해 봅니다. 네. 예. 추가적인 질문 없으시면 답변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그 다음 주에는 미국의 증산 가능성에 대한 이슈 페이퍼를 발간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녹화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라이브 방송을 그것으로 대체할 예정이니까 이제 금요일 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삼성선물 리서치팀에서 김광리였습니다.